2021년 12월 1일 일용할양식소감 부르짖는 자의 샘. 말씀 사사기 15장 1절에서 20절까지. 요절 18절 19절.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하나님은 간절히 부르짖는 자의 음성을 들어주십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의 재산에 손해를 준 삼손을 죽이려고 찾아옵니다. 이에 삼손은 나귀의 턱뼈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입니다. 하지만 삼손은 자신의 목을 축일 물이 없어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 하나님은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고 그 곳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의 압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위해 삼손을 세우셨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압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구원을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삼손을 세워 좌충우돌하는 가운데 블레셋을 징계하시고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삼손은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쓰임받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좌충우돌하는 삼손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구원을 부르짖지도 갈망하지도 않는 이스라엘의 모습과 하나님 앞에 목마름으로 인해 부르짖는 삼손의 모습이 대비되어 보여집니다. 목마름의 문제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생명 구원의 문제 앞에 부르짖는 자의 소리를 외면치 않으신다는 분명한 무언의 말씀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은혜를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움을 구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